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반갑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나이가 들어가는 것을 가장 빠르게 느끼는 나이는 40대에서부터 60대까지라고 얘기합니다. 10대가 되면 언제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기다려야지만 어른이 될까라는 생각도 하는 때가 있긴 합니다. 그리고 70대가 지나가면서는 참 시간이 안 가는 것 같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더 많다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50대의 중반에 접어들면서는 정말 하는 일이 많습니다. 우리 자녀분들의 교육과정과 또 시집장가를 보내면서의 경제적인 부분도 있는데 우리의 이 선대이신 부모님을 마지막으로 봉양하는 세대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대인관계에서 많은 생각을 해보기도 하고 그 바쁜 시간에서도 내가 이어나가야지만 되는 인간관계를 생각하게 되죠. 때로는 어장관리라고 해서 내가 그래도 관심을 좀 표현해야 되겠다 해서 먼저 연락을 해보기도 하고, 때때로는 인간관계를 정리하겠다 그래서 우리가 카카오톡이나 SNS에 있는 연락처를 정리하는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언젠가 좀 편안하게 누워있을 때는 아유, 지울 사람 다 지워버려야지 생각을 하죠. 50대가 되면 알게 되는 인간관계를 느끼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또 헤어지는 가운데 특히 인생의 절반을 넘어서면 되게 되는 나이 50대 인간관계에 대해서 깨달는 것들이 많은데, 오늘은 50대가 되어서야 비로소 알게 되는 인간관계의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첫 번째로는 마음이 떠나버린 사람은 기다리지 말아라. 마음이 떠난 사람은 이미 다른 곳을 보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미련을 두지 말고 나의 길을 가야지만 그게 현명하다라고들 얘기합니다. 내가 컨택 리스트, 나의 전화번호에 저장이 되어 있는 사람들 중에서 언젠가부터 이유 없이 저한테 연락을 안 합니다. 나한테 연락을 안 하고 가끔 내가 문자를 보내도 읽고 씹습니다. 답변을 안 하죠. 무슨 이유인지 몇 번을 생각을 해봐도 그 사람이 나한테 무슨 감정이 그렇게 상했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갖은 생각과 오해를 해보게 됩니다. 나한테 더 이상 연락을 하지 않는 사람, 왜 떠났는지를 생각하다가 갑자기 우울해집니다. 그동안에 그 사람과의 관계도 생각해보고 과거에 있었던 추억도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마음 떠난 사람은 기다리지 말아라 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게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진짜 내 편은 많지 않다라는 걸 느낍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느끼게 됩니다. 우리들은 내가 힘들 때 진심으로 내 손을 잡아서 끌어당겨주고 또 밀어주는, 내 등을 밀어주는 사람은 정말 몇 명 안 됩니다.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특히 장례식을 갔을 때 내 주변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이 세상을 떠나게 됐을 때 우리는 이런 생각을 좀 많이 갖게 되죠. 진짜 내 주변에 내 편이 몇 명이나 되나. 때때로는 부부나 형제도 내 편이 아닌 것 같은 생각을 느끼게 되면서 살게 되는 게 50대의 사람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세 번째로는 오래 지낸 사람도 한순간에 남이 될 수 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시간이 모든 걸 지켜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알고 있었던 초등학교 동창, 중학교 동창, 고등학교 동창, 혹은 내가 40년 동안 살아온 내 지역에, 내 동네에서의 가장 가까운 이웃이라고 생각했던 사람, 이런 사람들하고 오래 지낸 것 같은데 어느 한순간에 말 한마디 가지고 상처받고, 물건 하나 가지고 오해를 받고, 또 돈 거래 관계 가지고 오해를 받으면서 순간 남이 됩니다. 우리가 오래 알았다고 해서 정이 많이 쌓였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내 편과 나하고 앞으로도 똑같이 오래 살 것이다, 오래 그 관계성을 유지할 것이라고 비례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관계는 매 순간 서로가 지켜야 유지가 되는 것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가까워도 선을 지켜야 오래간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조금만 친해져도 언니, 그리고 조금만 친해도 형, 조금만 가깝다라고 느껴도 오빠, 우리 한국 문화의 정서이기도 하죠. 그리고 가까운 사람일수록 서슴없이 내 가정생활을 얘기하고 내 개인사를 얘기합니다. 그러다가 마음의 상처는 그 관계에서 오히려 더 많이 받게 됩니다. 가까워도 선을 지켜야 오래 간다고 얘기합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호칭 조금씩 지켜주고, 또 예의범절에 있어서 가능한 한 말 트는 것보다는 그래도 어조의 말이 그래도 존경하는 듯한 말을 해주고, 또 농담을 하더라도 그 사람이 어떤 성향인지를 잘 알기 때문에 지켜야 될 선을 넘기지 말아야 되고, 아무리 친해도 서로에 대한 존중은 필수인 것 같습니다. 선을 지킨다는 것, 이 선을 지킨다는 것이 분명히 현명하게 컨셉이 잡혀야 되겠죠. 오히려 이 선을 지키게 되면 관계를 단단하게 해주게 된다는 것을 아는 나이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말을 아끼는 사람일수록 더 깊게 남는다는 걸 알게 됩니다. 시끄럽게 드러내지 않아도 진심은 조용히 깊게 스며들죠. 상대방이 어떠한 의도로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는지, 상대방이 어떠한 의도로 나하고 밥을 먹자고 하는지, 상대방이 어떤 의도로 명절 때에 나한테 이러한 행동을 해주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런데 말을 하지 않고 드러내면서 생색을 내지 않아도 그 사람의 마음을 읽어줄 수 있는 나이가 됩니다. 그게 언젠가요? 50대 중후반이 됩니다. 그래서 내 주변에 내가 가장 아껴줘야 될 사람이 누구인지도 알게 되고 판단하게 되죠. 다음은 미운 사람보다 정 없는 사람이 더 허전합니다. 미운 사람보다 정이 없는 사람이 더 허전하다. 이건 여러분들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가장 많이 느끼죠. 정이 없는 말투를 하는 자식보다 그래도 엄마 사랑해, 아빠 사랑해, 아빠한테 카톡이라도 매일 시간마다 전해주는 그러한 정 있는 사람이 때때로는 더 다가옵니다. 미운 사람보다 내가 밉다라는 것은 그만큼 애정이 있었다는 거죠. 차라리 미운 감정이라도 있으면 마음에 남지만 아무 감정 없는 관계는 정말 쓸쓸합니다. 정 없는 사람이 더 허전하다는 것을 우리는 보통 사람을 만나고 나서 헤어지면서 느낍니다. 아, 저 사람을 헤어지기가 아쉽다라고 느껴서 우리 차 한 잔 더 할래? 라고 얘기하거나 우리 이번 주에 주말에 한번 더 만날까? 얘기를 하는데 보통 그렇지 않은 사람은 만나고 나면서 아, 내가 오늘 왜 나왔나? 이 사람 만나서 과연 오늘 무슨 대화가 있었나? 나한테는 무슨 소중한 시간이 있었나? 아니면 즐거움이라도 있었나? 라고 뒤안길이 허전함을 느끼는 사람, 그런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 잘 맞는 관계는 애써야지만 유지되는 건 아닙니다. 진짜 잘 맞은 그러한 인연으로 맞는 사람은 억지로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는 걸 알게 됩니다. 편안함이라는 것이 곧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인간관계는 억지로 끌고 갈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죠. 나 혼자 잘하고 나 혼자 사랑을 준다고 절대로 인간관계가 오래가지 않는다는 걸 우리는 알게 됩니다. 때로는 놓아야 하고 때로는 지켜야 한다는 걸 알게 됩니다. 50대가 되어서 알게 된 이 작은 깨달음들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작은 위로가 될 수 있기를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알아봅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또 알림 설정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